옛날 같으면 원래 위기관리센터에서 국정원, 대검, 경찰청, 국방부가 참여하는 이 사이버 안보 대응 매뉴얼과 전문 요원들이 다 돼 있었는데 요걸 윤석열 정부 출범하면 싹 없애놓고 이제 와서 국가안보에 중요하다.
아. 아하. 아하.
여러분의 막힌 속을 뻥 뚫어드리는 김종대의 뻥 뚫리는 티비 김종대입니다. 박시동 피디 나오셨습니다.
네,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laughs> 네, 참 어제 복잡한 세상이죠.
네. 예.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그 다룰 뉴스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우선 다른 방송에서 좀 다루기 힘든 주제를 골라보겠어요.
네.
예, 우선 그 최근에 카카오톡 먹통 사태, 그, 예, 그 데이터 센터 화재로 인해 가지고 지금 저기 제가 어제 신문사에 칼럼을 보냈는데 안 받았다는 거예요.
아, 카카오 사태. 예.
다음 메일은 그래.
<laughs> 예.
그래가지고 메일 주소를 급히 다 바꾸더라고.
네네네.
네이버 같은 데로.
예.
그런데 정말 심각한 사태입니다. 이게 여러 차례 이런 참사가 예고됐고 관련 법안이 몇 차례 국회 상정될 때마다 번번이 무산이 됐고 그랬는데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대통령실에 석연치 않은 대응이에요.
그렇죠. 예.
제가 보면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제이의 카카오 사태를 막아야 된다면서 김성한 국가안보실장이 어제 그저께 십팔 일에 용산 대통령실에서 사이버안보 티에프를 구성해 첫 상황점검 회의를 개최했다.
네. 예. 네.
여기에는 국가정보원, 국방부, 대검찰청, 경찰청, 국가안보지원사령부 등이 참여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아니 며칠 전에 그 카카오 사태에 대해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출근길 도어 스태핑에서 아 이건 국가안보 사태다.
네.
이렇게 하면서 무지한히 심각하다 그랬거든.
그랬죠.
그래가지고 티에프를 구성한 거거든.
그랬죠. 타, 예.
그래가지고 첫 회의하는 거 보면은 어 누가 봐도 아 대통령실이 기민하게 반응을 하는구나.
사진도 나오고. 예. 네.
이번 사태를 중대하게 보고 적절하게 대처하는구나.
네.
이렇게 말할 뻔했지 내가.
<laughs> 아, 깜빡 속을 뻔하셨습니다.
어?
근데 그게 아닙니까?
근데 이런 기만적 조치에 내가 천불이 올라온다.
아, 예. 이게 또, 아, 이 기만적 조치.
혈압이 올라간다 내가.
뭐가 또 숨어 있나 보군요, 형님.
어.
예.
이게 왜 엉터리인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또 이거, 아, 예.
어. 제가 그 이 김종대TV 채널을 막 오픈할 무렵이에요.
예. 네.
사월에 이 채널에서 그 방송이 나간 적이 없, 있어요. 위기관리센터 없어지면 생길 일.
그렇죠, 저희가.
예, 요게 제목이라고.
예, 맞습니다.
그때 당시 삼청동 인수위에서 청와대 위기관리센터 이용 안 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별 희한한 놈들 다 봤다.
네. 예.
그 국보급 위기관리센터고 국내 온리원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어, 니들 뭐 하냐.
그랬죠. 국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예.
그런데 이어서 삼월 이십구일 날이었어요.
네.
이때 대통령 인수위원회가 국무총리실 업무보고를 받는 자리에서 총리실에 신흥안보위원회를 설치하기로 했다.
네.
아, 기억납니다.
예, 이런 뉴스를 전하면서 이거 위기관리센터 와해작전이라 그랬어 내가.
예.
예?
아, 그러니까 총리실이 그때 대통령 어, 인수, 아, 인수위에 업무 보고를 하면서 총리실 산하의 신흥안보 위원회를 만들겠다.
어, 어. 인수위에. 음. 음. 그래서 신흥안보라는 명칭도 해괴하다 그러면서 이 내용을 보니까 이 위원회에서 뭘 다루냐면 공급망 위기, 기후변화, 사이버 위협 <laughs> 등 새로운 안보 이슈에 대응하기 위한 조직이라 그랬어.
아, 예. 예. 네. 아, 사이버. 아, 예, 그랬죠. 아, 그래서,
그러면 대통령실은 뭐 하겠다는 얘기냐? 전통적 안보만 하겠다. 왜 북핵 위기, 외교 안보 위기 이런 전통적 안보를 하는 데가 컨트롤 타워가 대통령실이고 나머지는 총리가 해라.
아하.
어, 컨트롤 타워는 국무총리다.
그러니까 신흥안보위원회라고 해서 마치 새로운 어떤 안보 위기에 잘 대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외려 대통령실에서 잘 하고 있었는데 나는 옛날식으로 전통적인 것만 할게, 나머지는 총리 네가 알아서 해.
응? 응. 응. 응.
이런 거 아니었냐라고 그때 우리가.
그러면서 그때 우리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때 그 저 김장수 청와대 안보실장이 그 청와대는 컨트롤 타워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큰 파문을 일으킨 적이 있죠.
그랬죠. 예.
사실은 그게 맞는 얘기야. 그때 전통적 안보만 한다고 어, 부처로 다 내려보낸 거예요.
아하. 네.
그러니까 컨트롤 타워가 아니라는 얘기가 나온 건데 노무현, 문재인 이런 진보 정권에선 청와대가 다 했다고.
네. 네.
이걸 일컬어서 comprehensive security, 포괄 안보라고 하는 거예요.
네. 포괄안보.
전통적 안보와 현대적 위험을 대통령실이 아주 촘촘하게 시스템을 만들어 관리한다는 이 개념을 깨버리고 어, 보수 정권은 전통적인 것만 하는 게 대통령실이다.
아. 아하.
이래가지고 용산으로 그 이제 오월 구일 날 대통령이 그 취임을 하고 나서 청와대 위기관리센터를 용산으로 이전하는데 전통적 안보만 하겠다 그래가지고 갔더니 위기관리센터를 별로 손볼 게 없는 거예요.
아하.
그거는 군 합참 뭐 이런 어떤 그 외교부의 외교망 이런 것만 하겠다는 센터로 축소시켜서 그래서 용산으로 이전하니까 그렇게 돈도 많이 안 들었겠지.
네. 아하.
재난재해부터 별게 다 있어야 되는데 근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재난재해 망은 깔렸다 그래요.
예. 네.
난 그거 잘 안 믿는데 어쨌든 했대.
네.
참 희한해. 그거 어떻게 했을까? 그랬는데 일단은 청와대 대통령실 안보실에서는 어쨌든지 간에 망이 어디에 깔리건 앞으로 총리가 해라.
네.
이런 입장이었고 최근까지 이 신흥안보위원회 구성안이 아이디어 차원에서 계속 구체화되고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러던 차에 카카오톡 어, 사태가 터진 거지.
아하. 네.
그러면은 옛날 같으면 원래 위기관리센터에서 국정원, 대검, 경찰청, 국방부가 참여하는 이 사이버 안보 대응 매뉴얼과 전문 요원들이 다 돼 있었는데 요걸 윤석열 정부 출범하면 싹 없애놓고 이제 와서 국가안보에 중요하다.
아. 아하. 아하. 아.
어, 민간의 이 데이터도 국가안보 자산이다. 이러면서 신흥안보 뭐 이런 걸 갖다가 사이버 안보 태스크포스를 만들었다 이거요. 대통령실에. 그래서 김성한 안보실장이 주재를 한다 이거지.
네.
왜 이러지?
네.
그냥 놔두면 <laughs> 됐을 걸. 어?
아하.
그때는 이게 안보가 아니라며. 어?
아, 원래 놔두면, 원래 놔뒀으면 대통령실도 하던 일을 굳이 쪼개서 안 한다고 그러다가 사건 터지니까 하는 것처럼 지금 기만적으로 발표하고 있다.
어. 원래 하던 걸, 하던 일을 안 한다 그러다가 터지니까 또 한대. 기만적으로.
아하.
원래 이거 우리 엄마 아니라 그랬는데 어이씨 대통령이 이거 국가 안보래. 야씨 다 모여. <laughs> 이래가지고 시작을 하려니까 아 이게 일이 제대로 되냐고 이게.
야, 이렇게 또.
아 나 참 환장하겠네. 내가 사월에 이 김종대TV 만든 이유가 뭡니까? 그때 대통령실 이전에 이 위기관리센터 무력화하는 것 때문에 이 채널이 만들어진 거예요.
네네.
거기 방송에 다 나와 이 얘기가.
그때 거의 초반에 이미 다 예언하셨죠, 의원님이.
이 얘기가. 어.
아하.
저는 제 예언이 맞았다는 거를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런 아마추어들이 국정을 한다는 그게 더 한심하고 개탄스러워서 드리는 말씀이라 이거요.
예. 네.
아 이런 뻔한 얘기를 이제 와서 하면 어떡해. 아 나 미쳐 진짜 내가.
아, 큰일 났네. 의원님 지금 그거 말고도 우리가 예언한 게 많거든요?
어.
그거 다 현실화될까봐 걱정이 돼. <laughs>
제 예측이 틀리기만을 학수고대했습니다.
아유, 예.
그랬는데 자, 이 카톡 사태가 말입니다. 이게 뭐냐면 과거 위기관리센터의 업무 중에는 그 일단 전통적 안보가 있어요.
음.
예, 북한 핵 문제 같은 거, 외교 문제 이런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재난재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중요한데 국가 핵심 기반 보호가 있어요. 요 세 가지가 위기관리센터의 임무인데 이 사이버 안보라든가 에너지, 물류 이런 사회 혼란을 조성할 수 있는 위기는 국가 핵심 기반 보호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하. 아.
그래서 열한 개의 국가 핵심 기반이 다 정의가 돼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이버예요.
아.
어, 이러고 이건 정부와 민간의 데이터가 다 포함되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북한이 쳐들어오지 않아도 이런 어떤 그 데이터가 그 파괴됐을 때 극심한 사회 혼란이 초래된다.
음.
이런 거를 예견해 가지고 만든 게 노무현 대통령 때야. 그때 위기관리센터 대응 매뉴얼에 나오는 얘기요.
아하. 다 나와 있는 내용이군요.
다시 말씀드리면 전통적 안보, 재난재해, 국가 핵심 기반 보호 이 세 가지는 대통령이 국민의 안위와 이 국가의 생존을 위해서 책임져야 되는 최소한입니다.
아. 핵심 기반.
여기서 이거를 빼버리고 전통적 안보만 한다 그랬다가 요즘은 저 공급망 위기 오니까 또 뭐 대통령이 비상경제대책회의를 열다섯 번을 개최해. 그다음에 미국하고 뭐 공급망 뭐, 뭐 경제안보 기술동맹 맺는다고 했다가 개털됐어. 그 저 전기차 배터리 바이오 어 개털되고 진짜 공급망이 위기고 그걸 관리하고 싶으면은 제일 의존하는 나라가 우리나라 중국이요.
그랬죠. 예.
요소수 사태 봤어 안 봤어요?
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의 공급망 위기는 저기 저기 미국하고 동맹이 그냥 모든 알파요 오메가입니다.
네.
진짜 공급망은 어디에 걸려 있다고? 주로 중국에.
네.
그래놓고 이걸 지가 관심 갖지도 않고 총리실에 미루겠다 그랬고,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카카오톡 이거 보면서 지가 다시, 다시 대통령실이 이걸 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왜 이러지? 가만 놔뒀으면 됐을걸? <laughs> 왜 이러지?
원래 놔뒀으면 될 걸 일부러 부시고 다시 하고 부시고 다시 하고.
어, 어, 어. 그렇습니다. 그러면 기후변화도 총리실로 넘기면은, 아니 기후변화를 어떻게 총리가 대처합니까?
아하.
어? 우리나라 녹색경제 이런 어떤 새로운 성장과 어떤 기후 녹색 비전을 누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자기가 만들어야 될 거를 한덕수 그 비실비실한 총리한테 왜 줘 그걸.
음.
아, 내가 진짜 아마추어들이 그 국정을 지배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 지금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데, 아, 영국의 트러스 총리 보십시오.
아. 네.
아마추어 한 명이 지네 국가만 날아먹으면, 말아먹으면 내가 말을 안 해. 전 세계 금융위기를 초래할 뻔했어.
그렇죠. 지금도 불씨가 남아 있다고 봅니다, 저는.
어?
예.
이런 아마추어들이, 어?
예, 예.
거긴 경제 아마추어.
경제 아마추어죠.
아, 이번에 안보에 관해서는 제가 약하, 에, 여태까지 얘기하는 게 윤석열 정부의 뭐 정치 공세하려고 뭐 지저대는 것 같습니까?
예.
<laughs> 그게 아니라 위험해진다고 한 거예요. 위험해진다고. 어?
예.
그래서 하는 얘기야. 제발 좀 들어. 아, 욕 나올라 그러네 진짜. 아이씨. 어?
알겠습니다. 웃을 얘기가 아닌데 저는 카카오 해서 그냥 아이티 문제인 줄만 알았더니 사실은 의원님께서 이게 국가 핵심 기반이고 안보 문제니까 우리 채널이 충분히 다룰 만한 얘기였네요, 정말.
어. 음. 음. 아이, 우크라이나 전쟁 보십시오.
아하.
최초로 인터넷이 연결된 인류 문명사의 최초의 전쟁을 우리가 우크라이나에서 봤어요.
네.
휴대폰, 노트북이 다 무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게 없었다면 인터넷 밈을 만들어낼 수가 없었고, 그 인터넷 밈이 없었더라면 러시아군의 잔혹성을 전 세계에 알릴 수가 없었고, 대통령이 키이우에서 죽어도 여기서 죽겠다고 휴대폰으로 촬영해서 전 세계에 뿌려댄 메시지가 나올 수가 없었고, 그걸로 인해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디지아라고 하는 그 우크라이나 정부의 앱이 죽어버리면 정부 기능이 무너졌고, 우크라이나는 칠십이 시간 안에 망했던 나라입니다.
음, 음. 네. 네. 예. 음흠.
그걸 살린 게 뭐야?
국가의 이 통신망이 살아서 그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위성을 받아가지고 제삼의 장소에 백업이 된 데이터를 복구해서 공무원의 오십일 퍼센트가 정부 앱에 첫날 들어와 있었고 그 사람들 통해 가지고 지령을 내려서 국가의 기본 기능을 유지하면서 드디어 반격의 발판을 마련했던 겁니다.
네, 네. 네.
거기에는 그 마이크로소프트, 또 스타링크 위성, 그 다음에 저기 페이스북, 그 다음에 트위터, 이거 없이 전쟁 됐습니까?
네. 네. 음.
이게 심리를 동원하는 국민의 여론을 결집한 플랫폼 기능을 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여론과 심리전에서 우선 압도하고 그걸 통해서 반격의 기반을 마련해 왔던 겁니다. 이게 어떻게 단순히 카톡의 문제입니까?
아.
카톡이 어떻게 민간 기업의 그런 자산으로 치부하고 넘어갑니까? 그리고 이런 것 때문에 사이버 안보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해가지고 포괄 안보 개념을 만든 게 이천오 년입니다.
아하. 아, 이천오 년.
십칠 년이 지났어 지금.
예. 그런데 오히려 퇴보했네요, 정책이.
근데 십칠 년 전에 그 원론적인 얘기하면서 어떡하자는 얘기요.
예.
그 참 뒷북 치는데 아주 내가 이럴 때 혈압이 올라와. 아.
아, 진짜 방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건 진짜 딴 방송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예, 그래서 그 이 문제를 보시려면은 제가 사월에 방송한 위기관리센터 없어지면 생길 일, 그 방송을 다시 한번, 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귀한 말씀이시네요. 예. 여기 링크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네.
자.
아, 감사합니다.